직장을 이리도 옮기고 저리도 옮기고 자꾸 옮겼을 거야. 안정이 안 돼서. 근데 지금은, 지금은 안정이 되면 됐다. 안정이 되고 좀 자리를 잡았다. 대체적으로 좋아요. 술만 조금 먹어라.
술이요?
예, 술을 좀 줄여야 된다. 술을, 술을, 술을 많이 먹으면 될 일도 안 된다 그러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평의 소연방울입니다.
네, 선생님 잘 지내셨나요?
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가 진행 중인데요.
네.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용띠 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좀 어떨까요?
음, 용띠 좋죠? 용띠들, 용띠들이 초반기 때는 좀 안 좋았을 거야. 안 좋았을 거야. 생일달도 있고 이래서. 근데 하반기 들어서, 하반기 들어서 안정을 좀 찾았다. 어, 직장을 옮겨, 옮겨, 자꾸 직장을 이리도 옮기고 저리도 옮기고 자꾸 옮겼을 거야. 안정이 안 돼서. 그랬는데, 근데 지금은, 지금은 안정이 되면 됐다. 안정이 되고 좀 자리를 잡았다. 그럴 수 있고, 만나는 연인과도 뭐 헤어졌다 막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는데 지금 지속적으로 만나, 만나는 것도 있고, 대체적으로 좋아요. 술만 조금 먹어라.
술이요?
네, 술을 좀 줄여야 된다. 술을, 술을, 술을 많이 먹으면 될 일도 안 된다 그러네. 조금 줄여라. 술을 좀 자제, 음주, 음주는 조금 자제할 필요가 있다 그러네.
음, 술로 인해서 좀 큰 일이 벌어질 수가 있겠네요.
망신. 망신수도 있고, 망신수도 있고, 그 다음에 자기 자제하고 자제가 안 돼. 그래서 이제 직장을 내일 나가야 되잖아. 근데 못 나가는 경우도 있어.
술 때문에.
예, 그럴 수도 있어. 그러니까는 술을 조금 자제하는 게 좋다. 좋은 거는 많이 먹고, 그리고 술은 좀 자제하자.
금전은 좀 어떨까요?
금전이요? 금전은 나 괜찮아요.
음.
괜찮아요. 금전은 괜찮은데 나가는 게 많아. 손에 잡힌 것보다 나가는 게 많다 그러네.
예.
씀씀이가 크다. 용띠들이 좀 씀씀이가 커. 씀씀이가 크고, 그리고 사치도 조금 있어. 사치도 좀 심해. 사치도 좀 있어요, 용띠들이. 그리고 음, 쓸 때는 그냥 어디 이렇게 참 성격이 남한테 공짜를 잘 안 먹어. 용띠, 용띠들이 공짜를 잘 싫어해. 내가, 내가, 내가 두 개 받으면 두 개 줘야 되는 성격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렇지 않는 사람도 분명히 있겠지. 분명히 있겠지. 다 성격이 다, 다 각각이니까. 그런데 대부분, 대부분 보면 성격이 그러는 거지. 공짜를 안 바래. 그리고, 어, 바지런히 바지런히 일하는 걸 좋아해. 그러니까는 그냥 앉아서, 앉아서 얌전하게 있는 것보다 바지런하게 일하고 남한테 도움 주고 해주고 이러는 게 좋아해요.
음.
용띠들이 그, 그, 그런 성향을 갖고 있어. 용띠들이 공짜 안 바라고, 그다음에 남한테 어떻게든 남한테 조금 베풀고 싶은, 베풀고 싶은 거, 그런 게 좀 많다. 용띠들이.
음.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가장 좋은 시기와 안 좋은 시기를 뽑자면 몇 월 달과 몇 월 달일까요?
음. 십이월 달 좋고, 어, 십일월 달도 좋고, 시월 달도 좋고. 지금 안 좋다고 하면 지금, 지금하고, 음, 지금하고, 음, 어쨌든 시월 달 그 밑으로는 조금 지금 좀 안 좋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시월 달 지나서는 조금 괜찮다. 양력으로 하면. 양력으로 하면 시월 달 좀 지나면 점점점 좀 나아질 것 같아. 예.
자기의 운을 좀 바꿔보려고 해요.
네.
용띠분들이 좀 좋게 바꾸려고 하면은 좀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예. 네. 좋게 바꿔, 성격을 바꿔보려면 많은 조언도 필요, 필요로, 필요로 하고, 상대방, 그러니까는 많은, 그러니까는 기동량도 많이 들어야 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자신하고 싸워야지.
네.
자기나 자신하고 싸워서 이겨야지. 그래서 성격을 바꾸는 거지. 음, 우울증을 아는 사람도 있을 거고, 분명히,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주위에도 그랬으니까 그랬는데 이제 자기 자신하고 잘 싸워야 되고, 그다음에 얘기를, 얘기를 남한테 기동량도 들어야 되고, 그다음에 또, 또 방법이 또 하나 있다면 이런 선생님을 찾아가는 거, 찾아가는 방법도 괜찮은 방법. 정말 좋은 얘기도 들을 수 있고 방법도 생길 수 있고, 방법은 분명하게 있어요. 분명하게 있는데 이제 어린 사람들은 이런데 이렇게 별로 기, 이렇게 쏠긋하지 않겠지만, 어, 이런데 찾아와도 괜찮아요. 괜찮다고 봐. 음, 뭐 귀신이 있다 없다 그러는데 그렇지 않아.
음.
귀신이 뭐 다 따라붙고 뭐 한다는데 오히려 왔다 가면 더 좋은 수가 있어. 그러니까 왜 사람은 말은 각각 말이 다 다르니까, 다 다르니까 그러는 건데, 어, 그렇지 않다는 거를 내가 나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와서 더 나쁜 걸 털고 갈 수가 있어. 털고 가는 그런 저기 무속인 집도 있다고 난 생각해요. 안 좋은, 안 좋은 것도 달고 올 수 있지, 있는 집도 있겠지만 오히려 털고 가는 집도 있어요.
네.
왜냐? 그 도당이 깨끗하기 때문에. 깨끗해서 털고 갈 수도 있어요.
본인의 안 좋은 기운들을 털어내고 가는 거네요.
응, 응, 네.
음.
안 좋은 기운을 털어내는 것보다 안 좋은 몸에 묻었던 안 좋은 거를 털고 나갈 수가 있지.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디에 가면은 오, 오히려 또 안 좋은 걸 달고 올 수도 있어. 그거를 어떻게 판단을 이랬다 저랬다 판단을 할 수는 없어요. 본인이 느낄 거야. 직성이 강하고. 이게 이제 좀, 좀 예민한 사람들은 본인들이 느낄 거예요, 그거를. 용띠분들 이제 다 갔어요.
네.
다 갔고 좋은 날만 남았네. 용기 내시고 지금처럼만 잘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